근데 이거는 옛날에 상상만 했던 건데 모터 글라이더를 타고 거의 마지막 원까지 살아있는 거야. 하늘에서 씨포를 계속 떨어뜨리는 거야.
재밌어 보이긴 하네.
이거를 저희가 <laughs> 해볼까 싶어요. 공중에서 글라이더를 유지할 수 있어야 돼. 너 할 수 있어?
나 할 수 있지. 칠 패까지도 해본 적은 있는 것 같아, 내 기억에.
그러면 연습을 한번 하자. 가자. 어, 딱 이거야. 던지는 거 어렵지 않은 것 같아.
그리고 살리는 것도 어렵지 않은 듯?
할만해?
어, 할만해, 할만해.
팔 페이지 한번 들어가 볼게. 자, 얘가 팔 페이지야.
어, 좀 많이 좁네, 생각보다.
여기서 버틸 수 있어?
될 것 같은데?
괜찮은데?
할만한데?
할만한데? 밑에서 총만 안 쏘면 참 좋을 텐데 총을 쏘겠지 아무래도.
근데 이게, 이게 안 맞는 각이잖아, 지금 이게.
내, 내려와서 한번 쏴볼게. 아, 쏠라면 쏠 순 있네. 나랑 반대쪽 원까지 가면 쏠 수 있고, 아, 여기서 쏠 수 있고, 머리 위면은 못 쏘네.
아, 여기까지 오면은
아, 오케이, 이해했어. 이거 하려면 씨포를 많이 사야 돼. 돈이 많이 필요함.
순회를 돌아야 돼, 내가 봤을 때.
어, 어디 가야 그게 나오지? 오케이 오케이, 열심히 뛰어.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금괴 한 두 개 나오면 그냥 달려야겠다, 씨포 구매. 하나당 삼백오십 원인가? 여덟 개면 얼마야? 이천팔백 원.
이천팔백 원? 할만하지. 전술 가방을 챙겨야겠다. 그래서 저는 전술 가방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몸 전술 가방 획득.
에미사고 중량 개머리판 버그 있는 거 알아? 중량 개머리판 옵션에 조준속도 너프되는 옵션이 있거든? 그리고 전술 개머리판은 조준속도가 빨라지잖아? 에미사구에 달면은 조준속도가 똑같아. 중량을 달든 전술을 달든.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
그래서 최근에 에미사구 쓸 때 중량 씀.
진짜로?
음, 진짜야.
이것도 이상하네. 진짜 이 게임 이상하네. 버그인가 봐. 버그 심하네. 문제가 있는데?
가는 중, 가는 중.
아, 라니왕 반부에서 만나. 반부에서.
반부에서 오케이.
내가 파츠를 줍고 있어. 두 개 더 먹을 수 있을 것 같거든.
오, 글라이더 쾌감 개쩐다. 야, 씨.
와, 씨포 여섯 개야? 버릴 거 싹 다 버리면 들 수 있을지도. 바로 가자고.
난 준비됐어.
I'm ready. 오, 뭐야.
오, 쾌감 개쩐다 이거.
오, 재밌잖아. 씨포 총 아홉 개.
아홉 개? 좋다.
아홉 개를 먹기 위해 내 모든 템창을 비웠다. 사람 매달려 있다. 잠시만. 산에. 우리 쏜다 저놈이. 내가 혼자 쏜냈어. 어디서 뒤질라고. 웬만하면 안 쏠라 했는데 이놈도 안 되겠구만. 어? 내 씨포 하나 바닥에 떨어졌다.
뭐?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당황하지 마.
오케이 오케이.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그만 쏴. 너네 가야 되잖아 이제. 너희들 왜 안 가냐고.
걔 버그걸려서 에미사 장전이 안 돼. <laughs> 장전해! 됐다 됐다. 오케이, 원 준다 이제.
어, 엠지쓰리 형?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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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시작하자.
최대한 돌려줄게 여기. 활공하면서.
쟤들 쪽으로 가. 쟤들 in circle 자리까지.
나이스! 나이스!
좋다!
좋아!
한 명, 한 명, 한 명, 한 명!
하면 저기! 총알이 없어! 저, 총알 던질 거. 이거 라스트 블루제 소리다니! 내 블루제도 던져놨어. 나 여기 씨포 하나밖에 없다. 나왔다. 나!
야! 이겼다!
됐다 놈이야. 나 왜 한 사람 아니야. 뭐야 뭔 먹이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 이거 뭐야 이거? 뭔 버그야 이거?
자 볼까요? 아 우리 터지고 사실 미래가 없다는 판단을 했죠? 제가 여기서 딱 그린 그림, 이 친구들이 이렇게 들어올 거고 여기 라인에 씨포를 하나 둘 셋 넷 떨구면 얘들이 이쪽으로 붙을 거고 이렇게 돌아와서 탕탕탕탕탕 떨구면 가능성 있다. 오, 정신을 차릴 수가 없지. 정신을 차릴 수 없게 만들었기 때문에. <laughs> 전쟁 났다. 전쟁 났어.
다시아가 개웃기네 저거.
<laughs>
갈 곳 잃어가지고.
다시 한 자기 딸에선 최대한 열심히 한 건데 씨포를 피해서 간 거였어.
<laughs>
그것도 자기 머리 위에 씨포 소리 들리니까 출발한 건데.
그러니까.
<laughs>
<laughs>
첫 회에 성공한 이들은 도파민에 절여지는데.
전술 가방 또 있는데? 전술 가방 두 개 쓸까?
그럼 두 개를 들어. 총 안 쏘고 씨포로 치킨 먹겠다는 그런 마음으로다가.
<laughs> 필요 없긴 해. 그거 오고 있습니다. 아우 잘한다. 아우 잘해. 위에 있다 저 녀석들. 여기서 씨바 붙이게. 어! 잘못 누름!
어, 어디가!
어... 너가 몇 개 구할 것 같아?
걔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두 개? 두 개면 전술 가방 하나 빼야. 응처장에 전술 가방에 전파방에 배당. 이렇게 사는 사람 있나? 이게 게임이냐?
<laughs>
오늘 뉴스 기사 보니까 오늘 기장님이 깜빡하고 여권 놓고 와가지고 세 시간 동안 회항했다는 얘기가. <laughs> 비행기 떴는데 아! 여권 깜빡.
어? 한 팀 남았는데?
그러니까 이 밑에 있는 두 명이 다 같은 팀이야. 여기 본다.
어, 미친, 안 돼!
실버 간다?
어,
모르겠다. 최대한 한국에 막.
어, 최대한 활공중. 근데 수직으로 내려가요.
근데 일로 떨어지면 우리 죽어! 떨어져도 최대한 <laughs> 떨어지면은 <laughs> 안 되지.
일단 글라이더 찾았어.
파츠 팔이 해야 돼. 거의 뭐 템 줍기 요정.
대충 나 씨포 한 네 개 이상은 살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도 네 개는 살 수 있을 듯?
그러면 사고 보일까?
아 좋아.
나 일단 씨포 네 개 샀어.
오케이. 나도.
나 일 번 핑에서 주유 한번 해야겠는데 이거.
아 글라이더 채우겠다고 그걸로?
내려간다.
음.
영차, 영차. 어 됐어 됐어 됐어. 내가 글라이더를 지우개에서 쥐를 할 줄이야.
<laughs>
아 맞다, 짚어줘야 되지. 여기.
어, 다섯 개야? 나 이거 다 못 든다.
응?
두 개를 못 드네.
일단 내가 들게 그러면.
가자이. 좀 그렇지 않아? 이거 좀 그렇지 않아? 어허. <laughs> 아니, 절대 못 믿은 건 아닌 거 알지?
에이, 너무 신뢰성 없었다 방금 솔직히. 나 여권 가지고 왔어.
아, 여기 가지고 왔어? 회항할 뻔. 좋다 좋다. 온다. 개 좋은 거. 집 걸렸다. 레전드다.
좋다 씨.
디알디엠 살아있다. 레전드다. 준비 완료.
기가 막히다 지금. 구도가 너무 맛있다.
진짜 모든 게 준비가 됐다.
사십 초 남았 사십 초.
다 이제 나왔다. 이거다.
호재다.
미쳤다. 팔 패 시작 직전에 집 쪽에다가 붙이는 걸 목표로 붙인다.
오케이 오케이.
계속 돌려줘.
어 돌리고 있어 돌리고 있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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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돌려 돌려.
좋아 좋아. 쟤 터진다. 어떻게 될까? 잘 붙이고 있어. 어떻게 할 거지? 다 썼어 나는.
어? 뭐? 다 썼다고 벌써?
어잉? 저 친구 왜 살아있는 거지? 어, 기절!
하나 기절! 그렇지! <laughs>
왔다! 내가 내릴 테니까 너가 나머지 두 개 써라잉. 아, 기절!
오!
어, 둘 기절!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자가다.
누가 내가야?
얘 자가다. 얘 자가다.
라스트 너야!
왼쪽에 자가다. 얘다.
일로와!
<laughs>
<laughs> 일어나도록! 이게 되네.
아 쉽네.
이야, 이지한데?
예, 쉽다니까.
이지에 이지에 밑에 있는 친구들 정신 나가는 거 보겠습니다. <laughs> 슈퍼 때문에 애가 에임이 막 흔들려. 어어 어 이러면서 지진남 지진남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지금.
이건 진짜 지진이다.
무서워가지고 막 구석에 숨고 있냐. <laughs> 와, 이거 보입니까 이거? 아니 이 거리에서 죽어? 우와, 좋았다 더미야. 전략적이었어. 개추합니다. 이 정도는 여러분들도 해봐도 될 듯? 물론 팔 페이지까지 운주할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 할 수 있잖아. 우리 뿔몬들 잘하잖아.
예.
오, 이게 점프하면 줌이 느려지는데 그 속도마저 상승시켜주는 게 엄지다. 수직은 혹시 뭐가 바뀌는지 볼 수 있나요?
그냥 우직하게.
와, 수직 십오 퍼센트. 엄지는 뭐죠?
얘는 그냥 진짜 별의별 거 다 달려있는데.
아, 조준 속도가